안녕하세요, 갓렌입니다. 유월 십오일 업데이트 내용입니다. 혼돈의 탑 승급 던전이 인스턴트 던전으로 변경됩니다. 이거는 한번 입장하고 난 후에 어, 대기시간 있고 입장하는 건 똑같아요. 근데 방이 많아진 것 같아요. 방이. 그래서 더 이상 한번 입장 후에 그 입장 대기시간 이후에 뭐 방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일은 없, 없을 겁니다. 방이 많아졌고, 지하수로 맵의 이름이 변경되고 신규 맵이 추가됩니다. 지하수로 각 서클별로 어, 명칭이 바뀌었고요. 맵이 추가됐나봐요. 자, 이, 삼, 사, 오 서클 다르고 팔 단에서 십사 단, 십오에서 이십, 이십일에서 이십구, 삼십 단 이렇게 나뉘어졌는데, 제가 삼, 사, 오 서클 가보니까 삼 서클, 사 서클 몹은 약해. 몹은 약한데 경험치가 그닥입니다. 경험치가 그닥이라서 정말 최악의 사, 사, 최악의 상황 아니면 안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지하수로 B 오 서클, 이게 중요한데 오 서클 몹 잡으면 백이십만 정도 먹, 먹습니다. 가오 안 쓰고요. 근데 음, 전직 경험치까지는 오, 여기 오 서클에서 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승급 경험치까지 한다? 그거는 음, 좀 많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은 십 던전 삼 인, 삼 인 이상 기준, 어, 오 서클 기준 풀경치 먹으면 마리당 사백오십만 정도 먹어요. 솔던에서, 솔던에서는 백이십만이고, 그러면 지하던전 오 서클 경험치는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요. 한 삼백만 대까지? 어둠은 이게 쩔을 줄여야 돼요. 쩔에 대한 비중을 계속 계속 줄여나가야 됩니다. 오 서클 흰도가로 제가 잡아봤을 때 잘 잡히거든요. 물론 스탯 초기화하기 전에, 스탯, 스탯 초기화하기 전에. 근데 경험치, 승급 경험치까지는 좀 많아 보여요. 그래서 오 서클 경험치를 좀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둠 쩔에 대한 비중이 너무 높거든요. 이건 계-, 계속 줄여나가야 되는데 지하수로에서 경험치를 좀 더 줬으면 좋겠어요. 오 서클. 그리고 지하수로 A, 여기도 팔 단에서 십사 단, 여기도 몹이 엄청 약해요. 근데 여기는 어비를 안 먹어요. 경험치만 줍니다. 그래서 갓승도 뭐 프라보 스크롤, 그러니까 저주 스크롤 사고 뭐 체력 물약 사면은 잡을 수 있는 정도인데, 중간에 이 선공몹들 몹, 몹이 몰리면 아예 갓승은, 투풀도 안 된 갓승은 좀 사냥하기 힘들어 보여요. 몹 잡을 순 있는데 좀 고달프다. 음.
그리고, 어, 보면은 지하수로 몬스터의 난이도가 사-, 난이도 경험치가 상향되고 패턴이 조정됩니다. 베노밀, 세멜리아, 아마겟돈, 숨마스텔라, 라그나, 라그나로크 보니까 뭐 전체 마법, 범위 마법은 다 안 들어가게 바뀌었어요. 소환술도 안 들어갑니다. 추후 패치에 소환술도 안 들어가고 캐릭터가 사용하는 일부 마법에 걸리지 않습니다. 이거는 필드이기 때문에 힐, 저주해제, 중독해제, 이거는 방해, 비격으로 방해하는 걸 방지하는 거죠. 공격 캐릭터가 없거나 거리가 멀리 떨어진 경우 렌티아, 바르디아 이거 전체 마-, 전체 저주도 아예 안 들어가게 바뀌었습니다. 자, 지하수로 엔피씨가 판매하는 아이템이 변경되고 신규 아이템이 추가됩니다. 자, 각 저주 스크롤을 판매하고요. 렌토는 천 원, 프라보는 이천오백 원. 이거는 사용 delay가 있어요. 일 초에 한 번씩이고, 자, 저주가 뭐 백 퍼센트 걸리진 않습니다. 자, 노란 물약은 체력 오십, 오십만 회복, 초록 물약 백만, 빨간 물약 오백만. 초보자 구간 노란 물약 체력 오십만 회복, 오백 골드. 오백 골드는 뭐 나쁘진 않죠. 부담 있는 가격은 아니고. 근데 이게 뭐 저주 스크롤 쌓이고 물약값 쌓이고 이러면은 조금 부담은 되겠죠? 파란 물약은 마력 백만 회복, 쿨타임도 없고 이거는 이천 원. 자, 수면초 앞에 위치한 몬스터에게 나, 나르콜리 시전 천 골드, 천 골드, 원소석 자신에게 속성 강화 시전, 이것도 천 골드. 마법사인 사람은 사용 불가고, 이것도 수면초는 법사인 사람은 사용 불가고. 지하수로 전용 신규 마법 마나스페라가 추가됩니다. 마나스페라가 뭐냐? 마나스페라 이펙트 보면은 구다라밀공 이펙트예요. 실제로 뭐, 뭐 데미지 계수 체마 비율이나 아니면 목걸이 따라가는 거 보면은 다라밀공하고 완전 흡사합니다. 그냥 비격 다라밀공이라고 보시면 돼. 비격 다라밀공. 그리고 뭐, 음, 도법도 배울 수 있으니깐요. 도법도 배울 수 있고, 그리고 뭐 법도, 직도, 법도, 직도도 마나스페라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나스페라는 목걸이 속성 공격 따라가고요. 그리고 체마 일 대일입니다. 만약에 체력 십만에 마력 영이면은 체력 십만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고, 마력 십만에 체력이 영이면 마력 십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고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똑같아요. 채십만 마십만 들어가는 거. 그러니까 체마가 둘 다 차에 있으면 마나스페라가 더 세지는 거죠. 지존 힘도가 지하수로 영상입니다. 속공 아니고 이게 속공이네. 데프 스크롤 써볼까요?
지하수로에서 파는 물약 있고요. 이거 뭐, 하나 먹어주면 체력 풀로 찹니다. 백이십일만 세토와 일 먹고 한번 잡아볼게요. 여기는 중독 이를 걸기 때문에 몬스터가 저한테 중독 이를 걸기 때문에 베놈이 필수입니다. 피 한 번에 엄청 까집니다. 경험치가 백오십, 백오십팔만. 음, 여기서 승급 경험치 할 수 있기 있는데 언제 하죠? 이렇게 해서 경험치를 늘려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언제 이거를 뭐 전직 경험치까지면 뭐 이해라도 하는데 어, 돈도 써야 되지. 이거 경험치 오 서클 늘려줘야 됩니다. 이거 언제 하니 이거를. 직자로 솔던 가볼게요. 지금 십이 단 직자고 마나스페라는 이 솔리타 엔피씨를 통해서 지하수로 안내 클릭하시면 배워집니다. 이 마나스페라는 지하수로에서 밖에 쓸 수가 없고요. 마나물약 엔피씨 클릭하시면 살 수 있습니다. 마력 백만 채워주는 거, 체력 오십만 채워주는 거, 딥에 뭐 각종 수면초나 프라보 데프. 자, 마나스페라 써볼게요. 그냥 죽어버리죠. 근데 경험치 얼마 먹는지 궁금한데 지금 이게 주차 캐릭이라서 확인이 좀 어렵고요. 마나스페라는 자기 목걸이 속성 따라가고, 그리고 체마가 둘 다 차 있으면 더 셉니다. 바람일공 데미지 그 개수 그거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쉽게 쉽게 죽일 수 있습니다. 지하수로 참 좋은 게 뭐냐면, 어둠이 그 전까지는 퀵던전 사냥 가고 싶어도 어둠돈이 있고 그 캐럿 원단이 있어도 사냥팀이 없, 없거나 아니면 자기가 멀티로 솔풀 조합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돈이 있어도 사냥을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지하수로가 생겨서 그나마 뭐 사냥팀이 어- 없어도, 그리고 내가 퀵던전 멀티 솔풀 조합이 아직 안 갖춰 있어도 돈만 있으면 여기서 사냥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자, 프라보 스크롤, 자, 원소석. 저는 약간 좀 재밌게 무형신공으로 잡아볼게요. 한 방, 두 방.
경험치는, 경험치는 일십, 백, 천, 십만, 백만, 천만, 육천구백만이고, 이거를 퀵던전하고 차이는 퀸세어 세토아투 기준으로 퀵던전은 칠억 칠천 먹고요. 여기는 한 사억 초반, 사억 초반 먹습니다. 일단 세토와 에스투 기준 퀸세어에. 그래서 이 지하던전 패치로 그동안 비주류 직업, 아예 사냥 못 갔던 직업들이나 솔플 조합이 없어서 퀵던전 못, 못 갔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갓패치죠. 요즘에 사냥팀 구하기도 엄청 힘든데 이런 솔돈이 나와서 그나마 돈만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진행이 될 수 있는, 음, 이런 던전이 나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근데 오 서클 그 지존 경험치, 솔던 경험치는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요. 어둠은 쩔을 줄여나가야 돼요. 이게 게-, 게임 구조가 진짜 안 좋거든요. 뉴비들 게임하기 너무 안 좋아. 그러니까 초반 육성 구간 좀 잘 진행될 수 있게 경험치 좀 올-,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.